뭐예요? 이게? 보셨으면. 그러니까는 연꽃도 제대로 보는 사람이 없어요. 물어보면. 제가 이런 꽃들도 관찰 많이 하는 이유가 있어요. 근데 연꽃도 엄청 내가 많이 가서 봤거든. 일단 이거는 연꽃같이 보여요. 보여요. 그죠? 연꽃인데 여기 씨방이 있어요. 그러면 씨방이 보통 어떻게 생겼어요? 석류 모양으로 생겼어요. 근데 석류 모양만 이렇게 된 게 아니고 많은 씨방이 이런 모양이 돼 있어요. 주머니 모양으로. 근데 이거는 안 그래요. 이것만 안 그래요. 이건 주머니가 아니에요.
이거요?
위가 평평해. 위가 평평해가지고 씨앗이 보여요, 안 보여요? 잘 보이죠? 다른 씨방은 씨앗이 보여요, 안 보여요? 안 보여요. 보려면은 까야죠. 근데 이거 연꽃이라고 치면은 다 연꽃처럼 보여요. 근데 왜 붕긋붕긋하냐고 지금 이상하다고 그랬잖아요. 왜 그래?
너무 편하게.
<laughs> 어디서 다 컨닝해가지고. <laughs> 그렇게 많은 청자 연구자가 많고 일본도 많고 되게 엄청나게 도자기 연구자가 많아요. 근데 이거를 칠보투각 향로라고 그래요. 그럼 이제 이게 원이 이렇게 있고 이렇게 돼 있고, 그래서 이렇게 예, 그래가지고 이렇게 중첩돼가지고 투각돼 있는 건데, 향을 피우면은 향이 쫙 나와요. 이렇게. 아주, 아주 환상적인 광경이죠. 그러면 어, 이게 여기서 향로에서 향이 피어오르는 거는 뭐를 상, 이건 어디다 놓는 거예요, 지금?
제가
불상이 있으면 그 앞에 불탁이 있고 거기다가 이제 향로, 촛대 딱 놓잖아요. 그럼 이제 부처님이 있고, 그러면 이걸 피운단 말이에요, 향로를. 그럼 거기서 막 이렇게 이런 향연이 나와요. 수월관음의 탄생을 읽어, 읽으신 분, 거기서 뭐가 어떻게 돼요? 그냥 내가 얘기한 게 아니고 그림을 분석을 해서 재료 분석해서 증명을 해놨단 말이에요. 그러면 일반 사람들은 그 말이 무슨 말인지 몰라요. 향연에서 불상이 화생이 뭐를 모르겠어. 알 수가 없죠. 이게 엄청난 거예요, 작품이. 근데 지금 이게 이것이 칠보라는 거는 일본 사람이 이제 이런 게 하거든요. 그래서 이제 다 따라서 칠보, 칠보, 중국 사람도 있는데 이게 칠보가 아니에요. 그러면 이걸 펼쳤을 때 그려봐. 이걸 펼쳤을 때 어떻게 되는 거야? 이걸.
이게 그 에집트 무덤 천정이죠. 응? 근데 이거를 어, 똑바로 보려니까 요만한 거 요런 게 하나 어디서 내가 찾아가지고 그랬는데 제자한테 이걸 좀 이어달라, 넓게. 넓게 이해하는 게 이거예요. 요만큼 된 거를 제자가 이걸 이어가지고 시간이 걸렸대. 이게 포토샵 들어가서 그걸 보내온 거예요. 그럼 이게 뭐예요?
똑같아요.
그냥 똑같잖아요. 그럼 이거 언제 거예요, 이게?
이집트니까
기원전 천몇백 년이야, 하여튼. 이게 민화에 엄청 많이 나와, 이게. 그러면 이집트 뭐 이천 년, 삼천 년이니까 기원전.
아, 기원전.
그러니까는 내가 민화를 푸는데 내가 한국회화사 이천 년의 금자탑이라고 그러는 게 사실 내가 그렇기도 하지만 세계 미술 오천 년의 금자탑이라고 그랬어. 내가 세계 미술을 다 공부하기 때문에 민화가 풀린 거예요. 응? 그러면 그렇다면은 내가 세계 미술을 다 공부해야겠다 그러면 그냥 했냐고. 그러니까 내가 평생 걸려서 안 거를 이제 몇 년 동안에 알게 해준다는 거예요. 응? 그것도 싫다 그러면 이제 뭐 할 수 없는 거지. 이게 이제 문양집에 나오는 거예요. 그럼 여기 이렇게 돼가지고 뭐 난, 또 보조가 하는 거고, 어, 그 얘기를 해야지. 내가 이거를 보면서 얘기, 내가 떠오른 게 뭐, 뭐겠어요? 인드라가. 그러니까 이제 그물이 있는데 그물품마다 보석이 달려있어요. 영화 보석이. 그게 이제 화엄경에 나오는 거예요. 그러면 보주라고 써도 그거는 구슬주자거든, 한, 한자로. 그러니까 구슬로 아는 거야. 그러니까 내가 얘기하는 그런 보주의 의미가 아닌 거예요. 이거 다 칠부라고 그래요, 지금. 일본 사람들. 일본 사람들 인양집사면 칠부에 이게 들어있어요. 그럼 의미가 없어요. 이게 손으로만 된 거예요. 근데 나는 모든 분야의 개척자예요, 지금. 한국에서뿐만 아니고, 예를 들어 이집트 미술의 개척자는 나야.
음.
거기서 내가 많은 걸 알아냈어요. 응? 지금 내가 이집트 미술에 관한 책을 많이 사놨는데, 뭐 컴플리트, 컴플리트, 무슨 뭐 뭐야, 무슨 뭐라고 해가지고 뭐 완전한 그런 책이래 이게. 보면은 <laughs> 아무것도 몰라 이 저자가. 근데 이제 음, 내가 단청도 내가 이제 논문을 썼잖아 처음으로. 그 이전에는 논문이 없었어. 단청이라는 것에 대해서는 논문이 있을 수가 없어. 뭔지 모르니까. 이제 단청 연구자들이 책을 막 내지, 어, 화집만 내지. 그럼 이게 우리나라의 그 이거야. 사반 원문 이렇게. 이게 이제 무량보주 단청이거든요. 아주 변주가 있어요. 음? 달, 이건 좀 다르지만, 그 다음에 이것도 그렇고 이것도 그렇고 다 같은 거야 이게. 그럼 이게 우리나라 단청이 엄청난데 단청 연구를 연구한 사람이 내가 최초로 연구를 한 거예요. 그래서 그, 어, 한국에서 탄생에 삼백 매가량 되는 논문이 실려 있어. 근데 거기서 그 내가 그걸 이제 풀어나가다가 실수를 해가지고 다시 이렇게 바로 잡은 거에 있었는데 그걸 다 그대로 다 실었어요. 내가 그대로. 어. 그래서 이제 이런 것들이 이제 지금 봐요. 사반 원문 그러죠. 사반 원문. 그러면 이거를 보고 학계에서는 어떻게 알고 있는가? 학계에서는 자, 보인가요? 학계에서는 이렇게 파악을 해서 사역 화문이라고 해요. 네 가지 화문. 그러니까 이걸 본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학계에서는 보주가 뭔지 모르니까 보이는 거는 이거거든요. 그러니까 이렇게 보면 안 된다 이거. 지금 학계에서는 이걸 이렇게 봐가지고 사역 화문이라고 해요. 내가 이것까지 그렸다니까요. 그렸거든요. 그 이게 참 이집트의 그 옛날 고대 그 무덤에 우리보다 훨씬 몇천 년 전에 천정에 왜 그렇게 무량보주를 많이 그려놨어요? 왜? 내가 그렇게 얘기했잖아요. 거기 뭐가 있으면 왜 했을까 하고 생각을 해야지. 그냥 왜 해보시고요. 그 다음에 내가 이제 통도사, 음, 이게 향환이에요. 이런 거 본 적 있어요? 이 향환이 엄청 커요, 이게. 그 통도사에. 나는 이거를 그 전시실에서 빼내가지고 다 이제 그랬어요, 이런 거를. 여기 이제 은입사라고 그래가지고, 이 향환, 이런 거 분석 공부한 사람이 있어요. 이런 사람들이 쓴 걸 보면은, 그냥 이거는 당초문.
네. 봉황문 이런 건 설명도 못하지. 여기, 여기 이게 뭐예요, 이게 지금? 고양들을 어떻게 표현했어요, 지금? 반만 했잖아요, 지금. 여기에 이런 무늬가 있어요. 여기 이제 이게 무슨 자예요? 옴이 뭐예요? 표현을 할 수가 없는 거예요. 옴이 보주라고 내가 생각하거든. 옴. 옴. 만물의 근원이에요, 이게. 그 다음에 여기 이런 것들 다 이거 다 뭔지 몰라요, 사람들이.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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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것들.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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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중국어도 모르고 많이 몰라보면 진짜 아, 없으면서 다 교수야. 위에 눈이야. 자, 이렇게. 우리 그 대에 있던 이거. 자, 그러면 봉황을 내가 찾아 분석을 해요. 자, 머리가 보면은 다 연기문으로 돼 있어요. 귀 이렇게 하고 다 이렇게 하고. 여기서 나와요, 지금. 여기 이제 이렇게 있고, 지금 여기서 직각이 나와요, 이렇게. 이렇게. 또 나오고, 사이에서 또 뭐가 나오고. 이제 여기가 시작이 돼가지고, 이제 이렇게 단계적으로 분석을 하는 거예요. 여기서 보면 제일 연기싹의 모티브가 있어요. 이렇게, 이렇게 있고, 이렇게 파장 이런 거. 그 다음에 이렇게. 이것도 보면 이렇게, 이렇게. 그 다음에 이런 것들이 전부 이건 육각형이거든, 이게. 육각수. 뭐, 정확히 맞, 맞, 맞진 않지만 어떤 그런 식으로 이제 표현을 하려고 애를 써가지고 다 선들이 굉장히 유려해. 연기문은 다 아름다워요. 다, 다 유려하고. 그래서 이제 이런 것들이 막 발전해. 여기 이것이 이제 이게 보주 덩어리지, 몸이. 이게 이제 사격장이 이게 보주인 거거든요. 그 다음에 여기서 긴 게 나와요, 이렇게. 제일 연기싹, 제일 연기싹. 그 다음에 이걸 이제 하려다가, 아, 이제, 아, 이걸 먼저 했다. 음. 여기 밑에서 짧게 나오는 거. 이렇게 제일 연기싹에서 이제 뭐가 생겨나는 거지. 그 다음에 응, 여기서 또 나오고 또 뭐가 나오고 쭉 끝없이 생성하는 과정이에요. 근데 그 가운데에 이제 이게 뭐냐면은 씨앗들이고 밖으로 지금 꽉 뜯어져 나오는 거예요, 지금. 그러니까 요것만 나오는 게 아니고 지금 꽉 차 있는 거예요. 이제 안 그래서 그렇지. 그 다음에 여기서 이 줄기에서 또 제일 영지싹 이렇게, 이렇게 해서 이렇게, 이렇게 한 번 더 나오고 사이에서 이렇게 나오고 한 번 더 이제 줄기에서 막 나와요, 지금. 그러니까 요게 커서 이제 이 잘 발, 여기 잘 봐요. 이게, 이게 커서 이거 크기 전에 이건 어디서 나, 생긴 거예요? 제일 영지싹이 이렇게 됐잖아요, 지금. 그죠? 이것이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이것이 이렇게 되는 거예요, 지금. 맞아요? 아직 모르겠어요.
맞아요, 맞아요.
이것이 이렇게 되고 커져서, 이것이 커져서 이렇게 되는 거라고.
음.
알아듣겠어요?
네.
거짓말. 모른다고 그래야지. 여기서 가득 들어있잖아요, 지금 여기서. 막 나오는 거지. 응? 여기에서 또 이렇게 나와, 이렇게. 응? 나오고, 또 나오고, 나오고. 보통 한 번, 두 번, 세 번 나와요. 이게, 이게 중요해. 자꾸 계속 하게 되고 그러니까 보통 하나, 둘, 셋. 또 여기서도 이렇게. 그리고 또 여기에서 이제 좀 구별하기 위해서 다른 이제 빨간색으로 칠했어요. 그 다음에 여기서 이것이 이제 더 익으면 이렇게 되겠죠, 그죠? 근데 여기도 이렇게 이와 같이 하면은 여기가 무거워지니까 조금 간단하게 한 거예요. 그 다음에 이래가지고 혈액 분석이 이래서 중요한 거예요. 이걸 해봐야 봐요, 지금 봉황의 꼬리에서 이게 뭐예요, 이게 지금 뭐, 뭐가 이렇게 나오는 거지, 이렇게. 응? 내가 중국 거 뭐 다 많이 봤지만은 이런 봉황은 내가 처음 봐. 천태만상이야, 봉황 모양이 같은 게 없어. 그러니까 우선 봉황에서 뭐가 지금 나오는 거지, 지금 이게.
기운.
그렇게 아, 뭐가 나오는 거예요 지금? 이렇게 설명해줘도 몰라. 이게 다 보주가 지금 보주가 여기서 무량하게 나오는 거를 이렇게 아름답게 표현한 거예요.
말을
근데 이거는 은상감이라고 그래가지고 은색으로 한 색깔로 했으니까 하기 힘드니까 내가 이 음, 백성들을 어렵게 여겨서 채색 분석으로 자세히 내가 이제 보여주는 거예요. 지금 이해하도록.
그렇죠.
이게 채색 분석법이에요, 이게. 이걸 안 하면은 작품을 봤다고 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그걸 해야지 반드시. 내 연기 화생론이라는 것은 이런 채색 분석을 통해서 정립이 된 이론이에요. 그래서 이미 내가 검증을 다 마친 거예요. 이거는. 이론은 내가 여기서 어, 원래는 이렇게 해서는 안 되는 거예요. 여기서 빠진 게 있어요. 뭐가 빠졌죠? 여기, 여기 공항이 있잖아요. 이게 여기 이게 있고 이게 보이시죠? 더 크게 또 해줘야지. 여기 있잖아요. 이렇게 중요하니까 이게 큰 넓게 감입을 한 거고, 이거 뭐예요?
음.
이거 이거
보통 여기 주문이라고 하긴 하는데.
여의도문
음, 여기 이거 이거를 내가 아까 같이 안 그린 거예요.
제삼 연기사.
같이 그려야 돼요. 왜 그려야 돼요?
저 연기문에서 공항이 화생.
옳지. 공항의 연기 화생이에요. 그거 모르면 저 엎드려 뻗쳐 시키려고 그래. 그 정도는 알아. 상식이야, 우리는. 어, 그 왜냐하면 고구려 벽화를 보면은 꼬리가 중요해요. 이렇게, 이렇게 돼 있어요. 딱 간략하게 돼 있죠. 그래서 아, 꼬리에서 생겨나는구나라고 생각했거든요. 꼬리에서 너무 나오는 게 아니고. 그래서 이제, 예, 이제 여기서 보면은
이게
어, 이건 나오죠. 이제 그거는 이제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이제 그, 음, 그리고 이제 고마운 거는 이거를 이렇게 종류로 그려놓은 게 있어요.
나오게 돼.
그러면 내가 이거를 다 보내줄 테니까 한번 해봐요. 여러분들이 이건 구하기 힘드니까. 그리고 이제 중요한 거는 이렇게 넓게 해서 감입을 시킨 거예요. 근데 옛날 사람들은 어떻게 이 제일 연기싹을 응용을 해서 다양한 연기문을 이렇게 많이 만들어요. 그걸 알아낸 사람들이 참 대단하죠. 어? 여기 있다, 여기 끝에도 여기 저거 그림이 빼먹었구나.
어.
자, 그, 그 다음에 이제 여기 있는 거를 내가 제작 공부하세요. 여기 중량. 여기 다 같은 글씨, 그죠?
네.
음. 옴, 옴이라는 게 우리나라에서 옴이라고 그래요. 근데 내 그 불광의 이제 그 자서전이 다 끝났는데 마지막 회 제목이 옹 마니 파드메 훙이에요. 옹 마니 파드메 훙. 근데 우리나라에서는 옴마니 반메 훙 그래요. 그래가지고 그거 해석한 거 보면 기도 안 차요. 별별 해석이 다 있어요. 말도 안 되는 거예요. 옴마니 반메 훙은 이제 이게 변해서 그냥 옴마니 반메 훙 된 거예요. 근데 예, 성철 스님은 산스크릿을 아니까 원음대로 불러야 된다. 이 주문은. 그래서 옹 마니 파드메 훙 그랬어요. 이렇게 불러야 된다. 그랬는데 성철 스님은 그 주문의 뜻을 몰랐어요. 그리고 이 주문은 해석이 불가능하다고 그랬어요. 주문은 그냥 왜 이게 자꾸 반복해서 외우는 것이지 이건 풀 수 없는 거라고. 내가 풀었단 말이에요. 그거를. 보주라는 거는 보석이란 뜻이에요.
네.
그냥 구슬주자로. 하지만 보석으로 알고 있는 거지 내가 얘기한 보주의 의미는 아니에요. 그거는. 아시겠죠? 보주라는 거는 원래 구슬주자 보석이라는 얘기예요. 그게. 보배로운 구슬. 근데 이제 그거 의미를 이제 여기 이제 이게 딱 이게 있는데 이게 뽑아보니까 너무 길어가지고 그냥 이제 잘라서 요것만 했어요. 이제 요거는 이제 이렇게만 그렸어요. 요거. 이게 사실 이게 보주예요, 진짜. 여기에서 제일 중요해요. 옴, 옴. 옴은 아, 저는 그걸 읽어야 돼. 수월 탄생을. 그래서 이 불화를 모르면 안 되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그 항로에 이게 엄청난 연기문이 표현된 음각해서 오늘 간입해서 이렇게 표현을 한 거예요. 이렇게. 하고 공항도 아까 보다시피. 그래서 이거 봐요. 예, 여기 이게, 이게 참 어떻게 이런 생각을 했으며 어떻게 이런 조형을 만들었는가. 이건 정말 불가사예요. 근데 칼 융에 의하면은 집단 무의식에 이제 아키타입이라는 원형이 있는데 아니마 아니무스 그거는 디엔에이로 전승되어 왔다고 얘기합니다. 그건 의학자의 얘기예요. 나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거든요. 이거는 디엔에이가 된 게 아니고 이거는 전승된 거예요. 쭉 전승되면서 무한히 창조적이에요. 달라요. 시대에 따라서. 근육은 같지. 그렇지만 표현 방법은 엄청 이게 봐요. 꼬리가 이런 건 내가 본 적이 없다니까. 이게 원래는 이게, 이게 여기에 물려 있어야 돼요. 이것이 있어야 이제, 왜냐면 봉황의 입에서도 보주가 나오니까, 용처럼. 근데 이거를 물고 있으면 이게 안 어울리잖아, 조형적으로. 그래서 꼬리로 간 거예요, 지금. 근데 이 간단히 표시한 거고.
음.
근데 뿔이 아니고, 봉황이 무슨 뿔이 있어요, 그죠?
네.
그 이제 원래는 이제 봉황이 이런 걸 물고 있어요, 이게. 그, 저기, 뭐 단청에 보면 이게 다 입에 물고 있어요.
네.
조그만 모란 같은 것도 물고 있고 막 그래. 그러니까 이제 이것도 이제 몸인데, 이것도 이제 사육자문으로 이것도 다 보주고. 그러니까 이게 보주다라는 것도 이제 내가 어떤 그, 그 경전에서 그 용안, 용, 용상, 용상의 그 뒤에 그 무늬에서 내가 알아낸 거예요. 거기 이제 모란 가운데 격자문으로 막 그리고 그러니까 이거를 간단히 그릴 때 격자문으로 그리시고, 이걸 그린 사람은 봉황의, 봉황으로부터 무량한 보주가 나오는 거를 표현하고 싶은데 그걸 이렇게 길게 표현한 거야. 그게 이제 그 제삼 연기싹 연기문이 쫙 있어요, 이 주변에. 근데 내가 이걸 또 해야 되는 건데, 그런 걸 하고 거기에서 이것이 이제 화생이 되고, 거기에서 또 이것이 발전이 되고, 이게 내 연기 화생론의 요체, 그게 요체인데, 하여튼 그런 것이 이 향로에 쫙 표현돼 있어요. 이런 것들은 내가 아직 어, 설명 안 했지만은 여기 주변, 주연들도 그렇고, 고려시대, 고려시대 건데, 이게 통도사에 있는 건데, 이게 보물이라고 그러거든요. 근데 이게 전시돼 있어요, 이게. 근데 하여튼 이 향로 이런 것들, 고려시대 금속공예는 굉장해요, 정말. 그 정교함과 그 치밀함 이런 거는 정말 대단. 근데 민화 시간에 제가 왜 이거를 보여주고 있어요, 지금? 알지? 음. 안 물어보지. 다, 모든 건 다 연결돼 있어요, 지금. 지금 내가 이제 이것도 제품도 아직 못했고, 그 다음에 이걸 보면은 이제 이렇게 그려놨거든. 그럼 지금 이게, 자, 이게 내 이론이 맞다는 거를 이 그림에서 어떻게 알 수 있어? 내 이론이 맞다는 거를 이 그림이 지금 보여주고 있잖아요, 지금. 어디서 알 수 있어?
이렇게 잘 보이게 했는데도. 자, 이것이 제삼 연기싹이다. 여기서는 음, 아까 빠뜨린 것 같아요. 제삼 연기싹에서, 그러니까 내가 항상 이제 제삼 연기싹을 이렇게 하면서, 아, 여기서 보주가 나와야 되는데 그런 생각을 한 적이 있어요, 이제. 이제 정말 보주가 나오잖아요, 이렇게. 그리고 이거는 이제 운판을 넓게 해서 지금 넣은 거예요, 지금. 왜 이렇게 넓게 했어요, 이걸? 중요하니까. 중요하니까. 아, 그럼 딱 보면 모른다고. 근데 이거는 다 그렇게 넓게 했어. 연기문. 그러니까 여기서 제일 중요한 건 뭐예요, 여기서? 이거예요, 이거.
지혜요.
그러니까 내 이름이 맞잖아요. 연기문에서 봉황이 화생하고 봉황으로부터 연기문이 발생합니다. 여기서 이제 이거를 사람들이 다 이제 구름무늬라고 그러는데, 이거를 구름무늬가 아니라고 얘기해도 절대로 못 알아들어요, 사람들이. 그리고 이 제삼 연기싹으로 넓게 해서 강조했잖아요, 연기문을. 그러니까 여기서 제일 중요한 게 이거예요. 그냥 그 우주에 가득 찬 제일 연기싹 보면 과학자들은 막 콧방귀 낄 거예요, 그죠? 무슨 말도 안 되는 소리냐고 할 테지만 하여튼 이렇게 강조를 한 거란 말이죠. 여기에서 아, 여기 다 이렇게 그래서 봉황이 화생을 하는 거고, 그다음에 여기서 부양한 보주가 나온다. 그래서 이제 이렇게 그 내가 많이 했지만은 나도 이제 헤맬 때가 있어요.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찾아가는데 아주 정확하게 지금, 지금 이게 돼가고 있어요. 이렇게 또 해보고, 또 여기 좀 진한 녹색으로 이렇게 해보기도 하고, 그러다가 아, 이렇게 해야겠다. 아, 이렇게까지 했어요. 이제 이게 시행착오를 겪어서 이렇게 하면은 사람들이 이해를 할까 못해요. 복잡해서. 그러니까 채색 분석을 안 해보면 안 보이는 거예요, 이거는. 예.
그래서 이제 단순하게 이렇게 했어요, 제가. 그래서 이게 그 향로에 지금 표현돼 있단 말이죠. 그러니까 향로라는 거는 거기에서 부처님이 나온 데니까 얼마나 중요하겠어요. 그럼 이렇게 엄청난 상징성과 철저하게 해서 아주 그, 어, 엄청난 작품을 나타냈는데, 이런 향화는 중국에도 없어요. 정말 고구려의 금속 기술은 세계 최고예요. 정말. 자, 오늘 이제 이걸로.